네, 지난주였죠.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이 triple A 등급에서 한 단계 강등이 되었습니다. 그뿐만 아니죠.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장기화되다 보니까 달러화의 탈피 현상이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. 이런 현상들이 맞물려서 이제 달러화가 약세로 구조적으로 낮아진 게 아니냐, 이런 우려감이 상당히 많이 증폭되어 있는 상황인데요. 그러나 주목해야 될 점은 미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세계 경제가 모두 다 재정적인 부양 조치를 실시하고 있다는 점이요. 미국이 더 많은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죠. 달러 스마일이라고 부르는 결국에 금융위기 같은 현상이 나타났을 때 강달러 되는 현상을 우리는 현재 시점에 바라봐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역설적으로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투자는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행동을 말하는 건데요. 항상 싼 구간에서는 이렇게 안 좋은 노이즈들이 형성되고, 반대로 가격이 상당히 급등해서 올라간 상태에서는 긍정적인 시장의 노이즈들이 많이 즐비하기 때문에 경제 이상 현상이 나타났을 때 그때는 경계해야 됩니다. 고로 현재 달러는 너무나도 저평가 수준에 있다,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겠습니다.